네, 시작해보겠습니다.
네, 아비노와 스타일러가 함께하는 온택트 클래스 하루의 균형을 맞추는 시간 라벤더 밸런싱 요가 클래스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요가 강사 황하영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비노 제품 다들 받아보셨을 텐데 저희 아비노가요, 아무래도 오트밀로 가장 유명한 제품이죠. 먹어도 되는 오트밀, 최상의 조건으로 재배해서 만든 오트밀을 사용하고 있거든요. 친환경 방식으로 수확하고 쪄내는 방식으로 저희가 제품을 만들어서 순도를 유지한다고 하거든요. 피부의 수분 장벽을 강화시키고 또 거기에서 촉촉하고 건강한 피부로 만들어주는 제품을 여러분들이 받으신 겁니다.
이런 라벤더 향이나 일랑일랑 굉장히 부드럽고 우리의 심신의 안정을 돕는 향들을 주로 사용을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사용 한번 해보시니까 어떠세요?
운동하고 난 이후에도 굉장히 촉촉함이 계속 남아있어서 그 점이 굉장히 좋고 따로 향을 쓰지 않아도 그냥 약간 은은하게 오래가는 그런 느낌이 좀 좋은 것 같아요.
스트레스 릴리프 이 제품을 쓰고 아이는 이제 카밍 컴포트를 같이 쓰는데 목욕을 시키고 그 제품을 사용해주고 같이 마사지를 해주니까 정말 좋더라고요.
네.
요가 클래스 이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요. 이 라벤더 향을 맡자마자 굉장히 편안해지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아주 고요하게 천천히. 이렇게 목을 잘 살펴주는 시간을 음미해보세요.
아비노 스트레스 릴리프 제품과 함께 사용하시면서 올여름 건강하게 맞이하셨으면 좋겠고요. 아침부터 힐링되는 시간으로 저도 시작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네. 감사합니다.